환상숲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기는 어떤 곳이냐면 곶자왈이라는 곳에 오셨어요. 곶자왈은 제주도가 화산이 폭발하면서 360여 개의 오름이 생겼는데 그중에 10개의 오름에서만 용암이 분출해서 이렇게 돌로 덮여 있는 곳을 곶자왈이라고 해요. 돌 위에 숲이라고 생각하시면 쉽게 다가오는데 그럼 곶자왈은 제주에 어떻게 분포되었냐? 지도로 봤더니 제주도가 이렇게 고구마처럼 생겼는데 녹색 지대가 곶자왈 지대, 동쪽에 두 개, 서쪽에 두 개. 곶자왈은 4개 지대로 나뉘는데 오늘은 제일 서쪽에 있는 한경 안덕 곶자왈을 보고 갈 거예요. 한경 안덕 곶자왈을 펼쳐봤더니 우산이 펼쳐진 모양으로 23km인데 우산 손잡이 800m. 그냥 걸으면 30분도 안 걸리는데 햇살 듣고 나오면 50분 정도. 제가 끝까지 안 가고 3분의 2 지점까지만 가면 나머지는 자유탐방하면서 숲과 대화도 나누고 사진도 찍고 나옵니다. 그럼 이 숲은 누가 지켰을까 제일 궁금하시죠? 사람들이 지킨 게 아니라 얘네들이 지켰어요. 뾰족뾰족난 가시가 철조망 역할을 해서 사람이나 짐승이 들어가는 걸 막아서 속에 있는 어린 나무들이 자랄 때 도와줬어요.
음. 음.
그래서 예쁜 숲을 만들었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 언제 찍은 사진으로 보이세요?
봄.
근데 겨울 숲.
오.
여기는 사계절이 푸른 숲.
음.
그럼 이 녀석은 언제일까?
가을.
가을이면 안 물어봤겠죠?
음.
대답.
봄.
지금이네, 지금.
봄에 지금이죠.
봄이네.
왜? 가을에는 단풍 같은 낙엽수가 낙엽이 지는데 여긴 상록수. 상록수 중에도 도토리가 되는 종가시나무는 겨울을 지내고 새봄에도 금방 낙엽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새순이 뽕긋 나온 다음에 묵은 잎을 떨어뜨려요.
예. 음. 어머, 맞아. 음.
올려다보세요. 꼭대기는 새순이 나오니까 묵은 잎 다 떨어뜨리고 밑에는 새순이 덜 나와서 아직 묵은 잎을 감고 있어. 좀 이해가 되셨죠?
음. 네.
양치식물이 먹습니다. 하부층엔 고사리가 사계절 파랗게 살고요. 뭐가 익었어요? 산딸기 언제 익을까요? 맞아요. 5월, 6월, 7월 달에 저도 산딸기를 따먹고 자랐는데 환상숲에 갔더니 겨울에 봅니다. 옛날 동화 속에 보면 병든 어머니 약초를 구하기 위해서 효녀딸이 눈을 헤집고 가서 딸기를 따다 드시게 했더니 병이 나았다는 동화 속의 효녀딸기가 곶자왈에 오면 볼 수 있어요.
아, 겨울에 이게 있었구나. 음.
또 효녀딸기가 곶자왈에 살고요. 이번에는 어떤 분이 이거 설명하더니 아이고 우리 족보에 이 딸기가 겨울 딸기라고 있었는데 거짓말이라고 자기네가 삭제했대요. 다음 족보 만들 때는 또 그거 놔야 되겠다고 해서 한참 웃었어요. 그 옛날 어르신들이 그걸 놓았는데 삭제했대요. 근데 정말 있냐고 또 물어봐요. 그래서 가다가 딸기나무를 보여드렸어요. 가다가 딸기나무만 보겠습니다.
이 숲에도 눈은 옵니다. 한쪽에는 낙엽수가 살아서 가지가 앙상하죠.
음,
한쪽에는 상록수가 살아서 새카매. 식생이 다르다는 거, 곶자왈은 1m마다 온도와 습도가 다르다는 거.
음,
왜 다른지는 가면서 설명하겠고요. 몇 장의 사진을 보았더니 신비의 숲이라는 게 보이는데 지켜주셔야 할 것. 이 숲은 우리와 같은 생명체를 갖고 있기 때문에 나무를 꺾지 않기, 이끼를 뜯지 않기.
음,
탐방로를 벗어나면 우리 발 때문에 보이지 않는 새 생명이 죽어가요.
음,
탐방로 벗어나지 않기 약속하고요. 나무의 나이는 뭐로 볼까요?
나이테.
근데 환상숲 속의 나무들은 나이테로 나이를 알 수가 없어. 요거 한 가닥만 봤더니 저보다 어린 것 같죠?
음,
밑동 보세요. 200년, 300년도 더 살았어.
음,
왜 이렇게 됐냐? 쓸모없는 땅, 버려진 땅이었는데 옛날 어르신들이 밑동으로 뚝뚝 잘라 땔감으로 썼어요. 그랬더니 소나무 같은 침엽수는 눈이 없으면 가지가 안 나와 죽어. 근데 얘네들은 잘랐더니 눈이 없는 데서 맹아지가 나오고 잘랐더니 맹아지가 나와서 맹아림을 이루고 있죠. 안 잘랐으면 아름드리 나무가 됐을 텐데 잘라서 땔감으로 썼고 숯을 구워 시장에 내다 팔았던 곳.
음,
그래서 우리 할머니가 저를 여기 보낼 때 뭐라고 했냐면요.
음,
고지강 낭행오라 이 경한디 자왈들에랑 가지 말라 그랬어요.
음.
음,
곧 자왈이 다 들어갔죠. 곧은 숲을 얘기했고 낭은 나무를 얘기했고 자왈은 가시덤불을 얘기했어요.
음,
고지강 낭행오라, 숲에 가서 나무를 해와라.
음,
자왈들에랑 가지 말라. 이 가시덤불 속으로는 가지 말라고.
음,
곧 자왈이 옛날엔 따로따로 쓰였는데 근래에 들어서 두 단어가 합성돼서 곶자왈로 통용어로 쓰고 있어요. 곶자왈 조금 이해되셨어요?
음.
그럼 이동하겠습니다.
위에만 다 끝났 다 까먹었네. 뭐야, 문화인 결국 그 사람.
복습 몇 번 해야지.
응. 아이고. 응.
조심히 오세요.
이거를
네, 나중에
꺼내놓으신 거죠, 줄?
아니요.
아니에요?
이거 이쪽에 끼워야 돼. <laughs> 이거 이쪽에 끼워야 돼. 하얀. 아이고, 고마워요. 이게 왜 그러냐면,
충전해가면서 하려고?
응.
숲이죠. 돌 위에 숲. 뭐가 안 보여요?
네.
돌도 안 보이지만 흙이 안 보여.
우리의. 아.
흙이 없는